겨울-나무로부터-봄-나무에로 시작하겠습니다. 겨울나무, 헐벗은 나무야. 헐벗은 나무, 무방비의 나무고, 헐벗었다는 게 무방비의 나목, 헐벗었다는 게 나목이란 뜻이야. 그리고 하강 이미지지. 잎이 떨어지고 힘이 없는 이런 하강 이미지고, 고통을, 시련을 견디는 민중, 견디는 민중이고, 그러면 봄나무는 대조가 되겠지. 꽃 피는 나무고, 그리고 고통을 이겨내고 충만한 생명력이 넘치는 나무, 생명력을 가짐, 가지는 나무고, 상승적 이미지겠지. 이 겨울나무가 시련을 견디고 꽃을 피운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화자의 상황은 어떨까요? 화자는요, 이 겨울나무를 보고 있는 거야. 겨울나무가 변해가지고 꽃을 피우는 것. 겨울나무가 시련을 견디는 거야. 시련을 견디고 그리고 꽃을 피우는 변화를, 꽃을 피우는 변화를 보고 있어. 보고 있는 화자야. 자, 그러면 화자의 태도는 어떨까요? 화자는 어떤 태도를? 겨울나무 대단해. 정말 경이로워. 예찬과 경이로운 태도, 경이로움으로, 예찬과 경이로움, 놀라운 거. 이걸 경이로움이라고 합니다. 예찬과 경이로움으로 이 나무를 보고 있습니다. 나무는 민중이니까 전체적으로 의인법이 사용되었지. 나무는 자기 몸으로 나무이다. 자기 온몸으로 나무는 나무가 된다.
나무의 주체성이야. 나무의 주체성. 자기 그 자체가 나무고 나무의 생명력을 얘기하는 거고, 자기 온몸으로 헐벗고 영하 십삼 도, 영하 이십 도, 좋은 거니 안 좋은 거니? 나무에게는 당연히 안 좋은 거지. 고난 시련이 되겠습니다. 고난 시련이고, 이미지는 하강적 이미지지. 온도가 떨어지잖아, 그지? 영하 이십 도 지상에 온몸을 뿌리박고 대가리 쳐들고 대, 대가리 머리를 들고 있대요. 시련에 굴하지 않겠다는 태도야. 시련에 굴하지 않음. 무방비 나목으로, 나목으로 썼어. 지금 겨울나무야. 겨울나무는 무방비 나목이야. 나목이라는 게 마치 죽은 것처럼 보이는 나무. 다 가지가 떨어지고 잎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은 그런 나무야. 헐벗은 나무야. 나목으로 썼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보호받지 못하는 상태로 있는 거야. 두 손 올리고 벌받는 자세로 서서. 벌받는 자세래. 긍정이니 부정이니? 부정이지. 민중의 시련 고난. 민중의 시련 고난. 이렇게 써서 전체적으로 뭐라고? 의인법. 벌을 받는다. 사람이 벌을 받지. 의인법이고요. 아, 감탄사 나오면 무슨 법? 영탄법. 벌받은 몸으로, 벌받는 목숨으로 기립하여. 그러나 여기서부터 시상이 전환됩니다. 지금까지 묵묵히 참고 있는 나무인데요. 여기서 시상이 전환돼 가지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반복했다, 그지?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반복했고요. 지금 벌받는 자세로 서 있지. 거기에 대해서 의문의 제, 의문을 제기합니다. 벌받는 굴종적 태도, 굴복하는 태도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제기하고 있어. 문제의식 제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온 혼으로 애타면서 속으로 몸속으로 불타면서 버티면서 거부하면서. 자, 네모한 거 스스로 나열했지. 뭐뭐뭐 면서 스스로 나열. 그리고 뭐뭐 면서가 반복되고 있지. 이 스스로 나열과 반복을 통해서 대결과 저항의식을 보여줍니다. 나무의 대결과 저항의식. 애타면서, 불타면서, 버티면서, 거부하면서. 지금까지 벌받는 자세로 있다가 이렇게 저항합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어, 전환됐다. 이제 영화에서 영상으로 전환되고 영상이면 나무에게 좋지, 그지? 긍정적 상황이 된 거야. 영하 오 도, 영하 십삼, 아, 영하래. 영상 오 도, 영상 십삼 도 지상으로. 지상으로 밀고 간다. 막 밀고 올라간다. 부정적 상황을 극복하려고 하는 의지지. 부정적 상황을 극복하려는 상승적 심상이 나와 있고 올라가잖아, 그지? 그러니까 상승적. 껍질을 뚫고, 껍질을 뚫고 나오는 새싹의 모습이야. 나오는 새싹의 모습. 온몸이 으스러지도록, 으스러지도록 또 반복했다, 그지? 시어 반복이 나왔다. 부러터지면서 여기서는 자기 희생이 나오지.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고통을 감내하는 거야. 으스러지고 부러터지면서. 자기 희생과 열정.
터지면서 자기의 뜨거운 혀로 싹을 내밀고 싹, 그리고 밑에 푸른 잎. 요게 다 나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지, 그지? 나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 천천히 서서히 그리고 문득. 천천히 서서히 문득. 유사한 시어 반복하지. 시어 반복하고 우리 쉼표 사용했지, 그지? 그래서 급박한 흐름을 조절해주고 있습니다. 푸르른 사흘 하늘 들이박으면서 사흘, 푸르른 사흘은 생명력이 넘치는 때, 생명력이 충만한 때고, 충만한 때고, 이게 나무가 바라는 봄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무가 바라는 바람직한 현실이 되고, 요게 사월이잖아. 뭐와 사일구 정신과 연결되겠지. 나무는 자기의 온몸으로 나무가 된다. 아, 감탄사 나오면 영탄법. 마침내 끝끝내 또 쉼표 사용했고 비슷한 부사어 유사한 시어를 반복해가지고 마침내 꽃, 꽃 핀다고. 꽃은 나무가 바라는 거지, 그지? 유사한 시어 반복해가지고 강한 감동을 나타내고 있고 마침내 드디어 된 거야. 꽃피는 나무는 자기 몸으로 꽃피는 나무가 됐네. 꽃피는 나무이다. 요게 이제 어려움을 극복한 결과지. 나무가 되고 싶었던 것. 앞에 싹 푸른 잎 그리고 꽃. 이게 나무가 이룩하고자 했던 거지. 어려움을 극복한 노력의, 노력의 결과고 생명력과 의지를 지닌 존재가, 의지를 지닌 존재가 된 거야. 겨울나무가 시련을 견디고 드디어 생명력이 충만한 그런 나무가 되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우리 정리해보자. 겨울나무, 혹독한 시련을 이겨내, 이겨내고 꽃을 피우는 봄나무가 되는 과정을 통해 나무의 강인한 생명력과 의지를 그린 작품이다. 겨울나무는 나빠요. 이거 아니다. 겨울나무는 시련을 견디는 긍정적인 나무야. 시대 배경을 고, 어, 고려하면 몇 년도, 몇 년도냐면 천구백팔십 년대 독재 정권 하야. 독재 정권이라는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민중, 나무는 민중의, 민중을 나타냅니다. 민중의 의지를 노래한 작품이고, 자유시고 서정시고 성격은 겨울나무는 나무는 민중을 상징합니다. 상징적. 그리고 시련을 이겨내고 봄꽃을 피웁니다. 의지적. 나무를 의인화했지. 주제는 겨울을 이겨내고 꽃을 피우는 나무의 생명, 나무의 생명력, 나무의 강인함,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화자의 정서, 어, 정서 태도 보면 나무가 겨울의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고 봄에 꽃을 피우는 모습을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 화자는 나무가 외적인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외적인 환경은 어때요? 영하지, 영하. 암담한 현실이지, 그지? 그, 어, 거기에 구애받지 않고 스스로의 의지로 꽃을 피웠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감탄합니다. 나무의 놀라운 생명력과 강인한 의지에 대한 감탄이 드러나 있고요. 자, 시어 십구 보면 겨울나무는 무방비의 나목, 나목이 헐벗은 나무라는 뜻이야. 지금 현재 시련에 처한 상태고 부정적 현실에 대해서 억압당하는 민중을 상징합니다.
자, 봄나무는 꽃 피는 나무지. 시련을 극복한 결과가 봄나무고요. 그러면 천구백팔십 년대 부정적 현실이었으면 봄나무는 민주주의가 찾아온 거겠지. 진정한 민주주의를 이룩한 민중의 모습입니다. 표현상의 특징은 고난과 시련을 묵묵히 참고 있는 모습. 그러, 그러다가 어디에서? 그러나에서, 그러나에서 시상이 전환되고 강인한 의지로 고난과 시련을 극복해주고 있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